Rất vui, giúp cho biết được món ẩm thực của Hàn Quốc, rất ý nghĩa đối với các trẻ, các cháu là khuyết tật với phụ huynh.
Em rất là vui khi ăn được món kim bắp.
Món kim bắp rất là ngon. Lần đầu tiên tôi được làm món bibimbap và kimbap của Hàn Quốc rất là ngon. Và sáng hôm nay tôi rất là vui vẻ và rất là ý nghĩa.
Rất rất ngon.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중국 유학생 방윤미입니다. 이번에 미디어 속 한국문화 수업을 통해 한지로 부채 만들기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지가 워낙 유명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글을 쓰는 용의 종이로만 생각했지 한지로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한지는 흰색만 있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색종이처럼 다양한 색이 있고 또 물에 적셨을 때 질감이 달라지는 것도 너무나 신기했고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먼저 제 완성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꽃이 보이시는데 부채에 본인 국가의 문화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넣으라고 해서 저는 중국의 국화, 즉 중국을 상징하는 꽃인 목단을 부채에 담아봤습니다. 목단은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긴 꽃입니다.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려고 노력했지만 손재주가 없는 제가 거의 4시간 동안 만든 결과물은 보시다시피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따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제 전공 특성상 부채에 익숙하고 또 부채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번 기회에 제가 만든 부채를 이용한 한국무용 댄스 필름을 만들어 봤습니다.
하나의 민족의 무용도 오랜 역사 속에서 형성, 발전되어 온 것이기에 문화라는 키워드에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 저희 캠퍼스 옆 어린이 대공원에서 열심히 부채를 이용한 한국 무용을 담아봤습니다. 특히 가을 기운이 물씬 풍기는 어린이 대공원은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처음이라 부족하지만 편하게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만든 부채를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일본의 산지물인 후지산이랑 사쿠라를 한지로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를 선택한 이유는 일본의 상징물이기도 하고 제 고향인 시즈오카라는 도시에서 이런 특이한 모양의 후지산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후지산은 이렇게 그냥 이 모양의 후지산이지만 제 고향에서 보이는 후지산은 이렇게 작은 후지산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이 후지산의 이름은 호에산이라고 하는데요. 그냥 후지산 아니라 호에산이 붙어있는 후지산을 여기 한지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는 벚꽃인데요. 이거는 제가 제일 힘들었던 부분입니다. 벚꽃의 꽃잎을 보면은 다른 꽃과 비해서 약간 특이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특이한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이 한지를 다형현으로 잘라서 손으로 잘라서 물을 약간 붙여서 그리고 손으로 찢어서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만드는데 조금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부채를 만들고 나서 좀 느꼈던 점은 한지는 가위로 자르는 것보다 손으로 찢어서만 사용하는 게 더 매력적이고 이쁘다고 생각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잘했던 점은 여기 보시면은 후지산의 이런 눈을 표현한 이런 부분이랑 그 사쿠라의 꽃잎을 표현한 이런 부분입니다. 이거는 한지를 작게 잘라서 가위로 잘라서 여기에 뿌려봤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함으로써 후지산의 눈이랑 사쿠라의 꽃잎을 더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게 제일 제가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네. 이거를 부채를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좀 어려웠고 한지가 너무 얇고 부드러워서 조금이라도 물을 잘못 붙이면은 빨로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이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흔히 볼 수 없는 이런 한지를 사용하면서 이렇게 이쁜 부채를 만들 수 있었던 게 저한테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